안녕하세요, 꽃돼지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번 요술모래 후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는 겉모양인데요. 매직 샌드라고 되어있네요. 크기는 제 손가락이 한 두 뼘 정도 됩니다. 그 다음 뒷모양은 똑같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할 건데, 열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정리가 안 돼 있고 그러시는 거를 <laughs> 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이거를 시킨 지 꽤 됐거든요. 시간이. 그래서 시간이 꽤 됐는데 제가 이거를 시간이 꽤 돼가지고 봉지까지 바꿨어요. 원래 봉지는 이건데요. 제가 너무 이게 닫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큰 걸로 바꿨습니다. 이렇게. 일단은 최대한 깨끗이 하도록 할게요. 네, 최대한 깨끗이 했습니다. 일단 이렇게 왼쪽에는 그 성삭기 틀 모래가 있는데요. 제가 3,500원 더 추가해서 한 개를 더 받은 겁니다. 핑크색. 일단 이렇게 틀 모형들이 많이 있고요. 6개가 있네요. 그 다음에는 옆에는 이렇게 있는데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원래는 이 한 가지만 주거든요. 근데 3,500원 추가해서 제가 받은 거예요. 다 어떠든 Kinetic Sand는 흐르는 이유가 다 기름이 들어갔어요. 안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다 들어갔습니다. 유리에다 대고 하면은 아래에 완전 이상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따라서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얘는 손에 묻어요. 이렇게. 그게 왜 묻냐면 맨 처음엔 더 묻을 거예요. 근데 이게 계속 만지잖아요? 계속 만지면 진짜 안 묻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만질게요. 그냥 이렇게 만지면 손에 이게 완전 많이 묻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계속 만져볼게요. 그리고 제가 퍼니 매직 샌드를 만져봤는데요. 진짜 느낌 진짜 좋은데 손에 너무 많이 묻어서 느낌은 좋지만 그래서 <laughs> 근데 이것도 느낌 좋아요. 이거 추천해요. 저는 좀 만지기가 귀찮아서 별로 안 만지지.
지금 현재도 아직도 묻고 있어요. 지금 기름이 약간 손에 묻는 거는 아니지만 다 기름이 손에 묻고요. 그 다음에요. 이렇게 잘 흘러요. 완전 잘 흐르지 않나요? 그 다음에 아이고, 단면 진짜 깨끗합니다. 진짜 좋아요. 잘 흐르기도 하고. 요술모래 매직 샌드. 자, 이렇게 보시다시피 손에 안 묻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시간 관계로 이제 핑크색 그걸 만질 건데요. 이게 진짜 손에도 안 묻고 좋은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손에 묻어요. 근데 시간 지나면 진짜 안 묻어요. 한 10번 정도 만지시면 안 묻고요. 잠그기가 어려워서 그냥 전 놔두고요. 저는 얘 둘이 똑같은 건데 색만 있는 거예요. 얘는 색만 있는 거예요, 그냥. 근데 전 뭔가 얘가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. 다 생각과 개인적인 느낌이 다 다르지만 저는 솔직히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제 친구는 금방 황토색이 더 낫다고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 얘도 똑같아요. 단면도 좋고 물도 잘 띄워주고. 네, 그러면 이상 마치기 전에 이거 구매한 가격 알려드릴게요. 이게 원래는 12,000원인가? 만 원 조금 넘은데 거기서 3,500원 추가해서 저는 얼마였지? 13,500원 정도? 그렇게 구매를 하였습니다, 저는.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요술모래였습니다. 그러면 바이바이.